이 정도는 맞나요? 맞죠? 사 번! <laughs> 너무 힌트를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? 네, 코덕입니다. 제가 또 요즘에 뷰티 프로그램 하면서 이것저것 배우고 있어서 <laughs> 이왕 도전하는 거 백 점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, 이 정도는 My lips but better 이라고 자기 입술처럼 자연스러우면서도 조금은 더 생기 있는 느낌? <laughs> 너무 힌트를 많이 주시는 거 아니에요? 과즙! 과즙미 터진다. <laughs> 어, 되게 민망하네요, 이거. 제가 과즙미 터지는 메이크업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요. 립스틱을 가지고 입술에도 조금 발라준 다음에 손에 조금 묻혀줘요. 제 볼 쪽에다가 톡톡톡톡 몇 번 해주시면 볼터치도 같이 돼서 더욱 과즙미 팡팡 터질 수 있습니다. 색상은 스칼렛 레드네요. 오, 예쁘죠? <laughs> 사 번 가지 머드팩! 화해에서 상 받은 거 너무너무 축하드려요. 제가 또 열심히 홍보한 보람이 있네요. 이 번! 제가 무대할 때 반짝반짝한 글리터나 큐빅으로 꾸민 네일을 많이 했었어가지고요. 키라키라가 또 일본어로 반짝반짝이라는 뜻이래요. 그래서 이 번입니다. 닥토란 닦아쓰는 토너! 어... 어, 어, 들으면 알 것 같은데 힌트 같은 거 없나요? 찾았어요. <laughs> 칼라민? 아, 칼라민이구나. 칼라민이래요, 여러분. <laughs> 아, 정답은 Makeup of the Day. 그날의 화장을 소개할 때 쓰는 해시태그잖아요. 이사, 이사벨 포니 헤이즐 님. <laughs> 아, 제가 다 맞출 줄 알았는데 너무 아쉽게 한 문제 틀렸어요. 그래도 저랑 이렇게 풀면서 재밌지 않았나요? <laughs> 여러분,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지금까지 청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